올해가 특히 지금 날씨 기후변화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버텨내셨어요?
네. 아침에 일을 하러 나오면 5월 달에도 추워서 뭐 아침에 7시, 뭐 5시 나와서 7시, 8시까지는 잠바를 안 입고 있으면, 지금 이렇게 입고 있으면 추워서 일을 못할 정도로 아침은 밤 기온은 차갑고 낮에는 지금 또 덥고, 이 날씨가 계속 이렇게 일교차가 너무 심한 날씨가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런 작물들도 감기가 걸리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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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람도 환절기에 날씨 기온 변화가 많이 오면 감기 걸리기가 쉬운 것처럼 충분한 양분을 공급을 해주고 배가 안 고프게끔 성장하는데 필요한 영양소를 주기적으로 공급을 해주시고 이렇게 키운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마늘은 이 잎을 줄기를 파는 게 아니죠.
음. 네.
밑에 이제 뿌리를 팔아야 되는 거니까 구가 커지게끔 이제 가리 성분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들로 이렇게 또 시비를 해주시면 또 보답을 해줍니다.
음.